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노입니다. 오토바이 덕후라 지금 오토바이 관련된 용품점을 왔는데요. 사실 오토바이 용품 관련된 곳이 아니라 어, 자동차 전문 매장인데요. 그 옆에 작게, 너무 작게 오토바이 관련된 제품도 팔고 있습니다. 자, 옐로우 햇이라는 곳인데요. 노란 모자 보시면 이렇게 찾아온 손님들도 있고 작게나마 바이크 관련된 용품들도 있어요. 일본에서 제일 좀 오래된 바이크들도 아주 쉽게 볼 수 있어요. 딱 보기만 해도 정말 연식이 있어 보이죠. 그 이천 년식도 있고 구십구 년식, 네, 브이티알 천 에프 구십육 년식도 있네요. 알 사백, 오, 네, 그리고 씨비 사백. 우리나라에 또 상태 좋은 씨비 사백들도 많이 볼 수가 없는데, 어머, <laughs> 팔십팔 년식이네요. 제가 태어난 해랑 똑같네. 지피엑스 이백오십? 이만 천칠백육십육 킬로미터 뛴. 야, 신기하네. 가와사키. 이거 브이에프처럼 생겼는데? 오, 네, 빅스쿠터들도 팔아요. 뭐 버그만, 엠맥스, 제가 좋아하는 어드레스 브이 백이십오 에스 모델이고 브이 백이십오 에스 에스 모델 이천십팔 년식들이고요. 그 다음에 어드레스 좀 이상하게 생긴 게 있어요. 이천십팔 년식인데 이것도 뭐 신상 같아요. <laughs> 정말 커요. 이게 앞에 대가리가 커 보여요. 자, 그러면은 안에 옐로우햇에 어떤 바이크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자동차 전문 매장이라 이게 먼저 자동차 관련된 이제 용품들, 타이어도 많이 팔아요. 또 홋카이도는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타이어를 여름용이랑 겨울용을 따로 쓰더라고요. 자, 매장은 이러합니다. 자, 매장 안에도 들어오면요, 에프제이알, 아, 이천십오 년식. 이야, 메기처럼 생겼네 얘네. 보스닌자. 이야, 이천십삼 년식이라네요. 거대하요, 거대해. 제트엑스 십이알. 요 앞에 예전에 보스닌자처럼 이렇게 에어덕트도 있고. 이거 이천 년식 맞아요? 실화야 이거? 왜 이렇게 깨끗해? 새 거야 이거? <laughs> 이천십, 이천십 년식인데 이렇게 깨끗해. 이천 년식인데 이천 년식. 이거 신기하네. 지에스엑스 알 백이십오 에이비에스 모델이에요. 어, 싱글 디스크. 에. 아, 얘도 멸치처럼 생겼는데 예쁘네. 그리고 장갑 천오백 엔밖에 안 해. 약간 메쉬 장갑 같은데요. protector가 너무 얇아요. 싼 맛은 알겠지만 이런 제품들도 팔고. 우비가 정말 귀여워요. 노란색 우비. 자, 우비용품. 자, 한국에 이제 비가 많이 왔다 그쳤죠. 자, 이게 제가 또 눈여겨볼 만한 게 바람막이인데요. 자, 이 바람막이 안에 어깨 뽕이 달려있어요. 팔꿈치에도 뽕이 있고 protector죠. 그 다음에 뒤에 척추 보호대도 살짝 들어있어요. 아, 이거 정말 탐나는 것 같아요. 가볍게 마실용으로 입을 수 있는, 예, 잠바 같아요. 색깔도 여러 가지 있어요. 블루 색상도 있고 카키 색상도 있고 또 검정 색상도 있고. 이게 일본 옛날 감성을 볼 수 있는 이런 잠바들도 있어요. 정말 일본스럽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삐끼 옷 같은데? 신기하네. 한번 보세요. 자켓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이거 언제 다 하나씩 보지? 자, 그리고 힙색 종류. 뭐 타이치 제품도 많고요. 뭐 심슨 제품도 눈에 띄게 많아요. 아, 바이크 탱크백, 그 다음에 시트, 리어 시트에 달 수 있는 백들도 정말 많습니다. 아, 여기가 그 여성 전용 바이크 물건을 팔아요. 자, 보시면요. 뭐 다이네즈 여성 전용, 어, 자켓도 팔고 또 방한용품들 또 팔아요. 뭐 스피디 제품도 요즘 많이 쓰죠. 어, 이런 것도 괜찮네. 이런 거 여성 라이더분들이 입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뭐 기본적으로 어깨랑 팔꿈치 protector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진짜 우리나라랑 완전 차이가 나요. 이 여성 라이더분들을 위한 이런 공간 참 대단해요. 대단해. 가죽 자켓도 있고 또 이제 바람막이 같은 소재들도 있고, 예, 심슨 제품도 있고. 자, 신기하지 않아요? 또 여성 라이더분들을 위한 장갑과 신발도 있어요.
또 protector들도 있고 바지도 있고 너무 좋네요. 자, 이제 그리고 헬멧. 뭐 헬멧은 헬멧도 많으니까 한국에 뭐 쇼웨이, 뭐 액세서리 제품이라든가 그다음에 쉴드 제품들도 많아요. 자, 그러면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죠? 바로 가격이죠. 자, 퀀텀 제이 삼만 사천, 아, 삼만 오천 엔 정도 보시면 돼요. 세금까지 합쳐서. 엠포 세일해서 삼만 이천팔백 엔 싸네요. 삼만 구천팔백 엔. 데칼, 어, 그래픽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제트 세븐 모델 한 삼만 오천사백 엔, 그 다음에 그래픽 들어가 있는 게 육만 천팔백 엔 정도 하네요. 뭐지? 이것도 예쁘네. 다 타이치 장갑도 많아요. 타이치가 특히 방한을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파이브라는 또 장갑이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대요. 파이브. 여기 잠바도 예뻐요. 오, 좀 뭔가 일본스럽기는 한데 여기 안에 protector도 다 들어있고요. 어, 좋아 보여요. 얘도 사냥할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열선 장갑인데요. 배터리 넣고 여기 전원 버튼 누르면은 켜지는 이런 열선 장갑도 있고, 대한민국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에어백이죠. 에어백. 요렇게 펼쳐지는 거. 어, 근데 무게가 상당히 무거워요. 무게가 상당히 무거워. 채울 수 있는 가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부츠 종류도 뒤에 보면 있어요. 엘프, 또 여기도 뭐 엘프 아니면 타이치네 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이네즈를 좋아하죠. 알파인스타도 있어요. 알파인스타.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가죽 자켓들이 있어요. 뭐 할리나 아니면은 어, 크루즈 타시는 분들이 많이 입으실 것 같은데요. 어, 심슨 자켓도 있고, 배츠라는 모델. 어, 가죽 냄새가 코를 찌르네요. 데님 팬츠 같은, 네, 이런 제품들도 팔고, 뒤에 tandem용 애기들 태울 수 있는 이런 벨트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요? 만 육천팔백사십 엔, 한 십칠만 원 정도 하네요.
자, 필터 종류랑 아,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 디스크도 팔아요. 여기 다. 전자 관련 제품들도 있고, 브레이크 호스, 메쉬 호스도 있고, 타이어 종류도 많아요. 도난 방지용 자물쇠 또 팔고, 또 바이크 커버도 많이 팔아요. 사이드 미러 또 있고, 그립. 또 그립하면 또 도미노 아닌가요? 아는 게 도미노밖에 없어요. 핸들바도 있어요. 핸들바. 자, 핸들 밸런스도 있어요. 프리미엄 존. 아, 이거 두카티 끼면 예쁘겠다. 자, 그리고 머플러 홀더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런 것도, 이런 것도 파네. 체인도 많아요. 아, 체인 디자인도 되게 여러 가지예요. 금장 체인. 하나하나 다 보려면 진짜 미쳐요. 눈이 너무 아파요. 일본 이런 자동차 문화는 사실 진짜 이건 좀 안타까운 말이지만 우리나라보다 훨씬 앞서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매장들도 많고 이런 시골에 매장들도 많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일본에 오시면은 여기 옐로우헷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